나는 솔직히 역마사 체질인가 무릎이 아프다가 다 낫네. 지금 계단 막 올라다니니까 어? 다 낫네.
다녀야 하나?
어. 라면을 먹어도 이거 먹는 게 편하고 맛있어. 무슨 돈이 안 들어서 그래. <laughs> 아니 뭐 이거 먹으러 온 거지 뭐 진짜 뭐 사 먹고 그러려면 집에서 사 먹지. 어이구. 괜찮네. 이것도 타보고.
어.
딱 좋은데 저거 여행 다니기.
뒤에 짐 싣고.
어. 아, 여기 와서도 저런 거 타고 다닐 뻔 뭐하러 와. 대충 보는 거지. 그럼 뭐 집 하나까지 다 들여다보려고 그래. 아유, 저 할머니 진짜 힘들겠다. 좀 덜 만져. 아이고.
어, 밥 준다.
아, 지지시켰나.
이게 무슨 새야?
제비.
고개 내민다.
<laughs>
밥 달라고.
그리고 새가 따라서 죽었네. 아, 유성룡이 살던 집인가 보구나.
충효당.
음.
먹어 이거?
먹지, 그럼. 이거 얼마나. 시장도 팔잖아, 거기. 만 원씩 씻고.
음, 괜찮네.
어마어마하다. 여기다 써서 다 붙였구나, 또.
소원. 이것도 소나무인가?
소나무까지. 주목, 주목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지? 근데 주목은 끝이 뾰족하지가 않아. 이건 끝이 뾰족하, 소나무처럼 뾰족하지.
엘리자베스가 지나간 길을 해놨나 보다.
음, 농산물 시장에 뭐, 야채 사러 갔었나 보지? <laughs>
아까 처음부터 내보고 사라 그랬지. 이 불알은 내 불알이세.
내보라니시.
뭐, 내 불알이세.
아이고, 내 터지는데.
이거 이 못난 놈들 같은 이라게. 이, 이 소불알 하나 가지고 이 양반은 지불알이라 하고, 이 선비도 지불알이라 하고, 저, 저, 저 백정놈도 지불알이라 하니께네. 도대체 이 불알은 누불알이도 누불알. 내 팔십 평생 살았다마는 이 소불알 하나 가지고 싸우는 꼬라지는 처음 본다 처음 봐이. 예끼 몹쓸 놈들아!
아이고.